오늘자 상한가로 들어갔는데 지금 윗단 저항을 받는 구간, 대략적인 박스권에서 얘가 올라가다가 중심축에서 저항 맞고 자 빠질 때 지켜주고 다시 오일선 중심으로 해서 오일선 타고 넘어갈 때 관찰을 해주고, 다음날 어떤 캔들이 만들어질지 모르지만 일단은 종가 위죠. 그리고 이렇게 올라간 친구들은 여기서 저항을 맞고 이렇게 빠지는 것보다는 크게 올리지 못하고 조정 캔들이 생겼을 때 계속해서 종가 위치를 봐줍니다. 이런 친구들은 이런 식으로 한번 더 찔러주고 끝나는 그림이 더 좋기 때문에 현재 이공육공 이격이 있는 편이고 지금 육십일선 계속해서 돌리기 위해서는 당연히 윗단에 있어야 되겠지만 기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중요 구간에서 오일선 타면 어디까지? 이공육공까지 찔러준다. 좋은 저항을 받았을 경우 내려왔을 때 좋은 지지, 중요 라인 저항을 받았던 구간 여기와 여기가 같을 때 우리가 배웠던 캔들 조합이 만들어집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중요 구간을 통과하는 강력한 캔들, 차트를 보고 종목을 고를 때 좋은 흐름에서 나타나는 중요 캔들을 관찰해 줍니다. 자, 이때 기간값을 통해서 빠져도 되는 차트가 있고 빠지면 안 되는 차트가 있어요. 유튜브 멤버십에서 설명을 드리기로 이 캔들 이후에는 이렇게 빠지면 안 좋다 그랬죠. 그래서 이 캔들 기준 잡고 이 라인 위에서만 윗꼬리에 대비를 하면서 계속해서 종가 라인, 중요 라인 위쪽에서는 매매가 가능하다. 이 캔들로 인해서 하락하는 이십일선이 돌아가기 때문에 같은 선상에서 벌어지는 이공육공 레드와 골든, 이때 주가와 이격이 있기 때문에 내려올 때까지 기다려줍니다. 중간에 코알라 캔들 한번 잡아주고 올라갔다 빠질 때 돌파한 자리는 지켜라. 우선순위에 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일, 이, 삼 매수봉, 오일선 중심의 보완 캔들, 이 친구만 지켜주면 오일선은 계속해서 올라갈 수 있다. 잡아주고 넘어갈 때 모이는 자리 고점권에서 작은 기준 이 캔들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밑으로 빠져야 되는데 빠지지 않고 위쪽에서는 다시 한번 매수 관점.